부정선거에 대한 국민들이 표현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진 날입니다. 그렇죠? 저는 처음에 이제 오상종 단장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 어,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발거리가 있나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고발거리 너무너무 많습니다. 부정선거를 저지르기 위해서 이들이 했던 예비행위, 그 범죄행위, 그리고 증거인멸행위까지 그 일련의 과정 자체 하나하나가 모두 다 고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전 국민이 고발인이 되어 오천만 고발인 되어 주실 거죠? 네. 오늘, 오늘은 정말 의미 있는 날이라서 어떤 고발을 해야 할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유령투표인 거는 밝혀졌죠? 저기 신중동이나 파주나 철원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역이 사전투표 천백십칠만 표라는 어마어마한 투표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를 십이 시간, 십이 시간, 이십사 시간으로 나누면 시간이 안 돼요. 곳곳에 유령이 출몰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국민 고발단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고스트버스터라는 영화 기억하십니까? 예, 이제 유령 때려잡기 시작해야 합니다. 네, 오늘, 오늘은 두 번째 의미, 전자개표기 사전 조작, 전산 조작을 일으켰던 한틀 시스템에 대해서 고발을 했습니다. 여러분, 중앙선관위위원회가 공개시연회와 보도자료 등에서 투표는 혼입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개표 영상 보셨죠? 그 개표 영상에서 이 번 표가 일 번으로 가는 거 보셨습니까? 무효표가 일 번 표로 가는 거 보셨습니까? 국민들이 두 눈 뜨고 그렇게 바라봤는데 혼입될 수 없습니다라고 하면 그건 국민을 뭘로 하는 겁니까? 여러분, 여러분 멍멍꿀꿀 아니죠? 대한민국은 자랑스러운 나라이고 대한민국 국민은 정말로 자랑스러운 국민들입니다.
어렵고 어려운 그 험난한 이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치에서도 꿋꿋하게 대한민국 국민, 한민족
큐알코드 안에 뭐를 담아야 하는지, 무엇이 담겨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세 번째가 아, 바로 이 전자개표기입니다. 이들이 아, 투표지 분류기라고 부르는 전자개표기를 없애야 돼요. 전자개표기는 왜 없애야 되느냐? 이 전자개표기가 우리들이 아는 것보다 훨씬 똑똑합니다. 똑똑해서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귀신이 고칼 노릇 같이 귀신같이 표를 갈라치고 표를 또 얼마나 얻었는지, 전국적으로 얼마나 얻었는지를 서버로 전송을 하고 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없애야 돼요. 통신도 되고, 아, 다음에 이 부정선거를 아, 이행하기 위해서 주문 제작된 슈퍼컴퓨터라고 윌킨슨 박사가 얘기를 했는데 이, 이것이 지금 잘못되게 생겼습니다. 잘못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전자개표기가 아, 실제 있는 것보다 훨씬 바보 같은 못, 못난 기계라고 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거를 만드는 회사가 한틀 회사입니다. 한틀 시스템이라는 아, 회사인데 이 회사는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제가 전화를 했을 때에도 이 사람들에게 통신시설이 돼 있느냐 물어봤더니 그거 없다고 그랬고요. 다음에 큐알코드를 읽는 큐알코드 센서가 있느냐 그렇게 했을 때 없다고 그랬습니다. 또 이 한틀 시스템이 이 조달청에서 이번 이, 어, 전자투표 개, 어, 기